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8월 14일 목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누신 말씀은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스가랴 선지자가 활동하는 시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백성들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에서 무너진 성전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막했을 것입니다. 성전 재건은 시작되었지만 외부의 방해와 내부의 낙심은 여전히 겹쳐 있었고 삶은 여전히 궁핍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기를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라고 전하여 주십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에 기초한 굳건한 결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이 신약 성경을 통해 단지 유다의 정치적, 경제적 회복을 넘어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궁극적인 구원과 하나님 나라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됨을 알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14절 15절에 스가랴를 통하여서 과거를 상기시키십니다. 조상들이 하나님을 거역했을 때 하나님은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셨고 그 뜻을 돌이키지 않으셨습니다. 그 결심은 결국 바벨론 포로라는 역사적 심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확고함으로 이제는 복을 주기로 약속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복은 신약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분명히 드러납니다. 로마서 5장 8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의 사건은 하나님의 회복의 결심이자 또한 역사 속에서 성취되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회복되는 백성들에게 세 가지의 구체적인 삶의 기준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제시해 주십니다. 첫 번째로는 서로 진실을 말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마음의 악을 도모하지 말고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도덕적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길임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원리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하시는 것이고, 또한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라는 것으로 요약하여 주셨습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은 반드시 마음과 말과 관계가 새로워져야 하며 그 변화가 곧 회복의 증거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스가랴 당시 유다는 포로기의 비극을 기념하며 네 번의 금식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날들은 무너진 성전, 함락된 성, 살해된 지도자를 기억하며 눈물로 보내는 슬픔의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 금식일들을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로 바꾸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 약속이 신약에 들어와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와 그 부활로서 정점을 보여주십니다. 제자들에게 십자가는 가장 슬픔과 두려움의 시간이었지만 부활은 그들의 슬픔을 말할 수 없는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기쁨의 사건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부활의 아침 성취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슬픔을 영원한 생명과 찬양의 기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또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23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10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아멘. 즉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여호와를 찾게 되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노라. 그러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라고 하며 유다 사람의 옷자락을 잡게 될 것이다 말씀하여 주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이 신약에 들어와서는 그 복음이 세계의 선교로 넓혀져 가는 것으로 응답되어졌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오순절 성령 강림 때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언어로 복음을 듣고 회개하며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셨고, 요한계시록 7장 9절에서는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에서 나온 수많은 무리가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양하는 장면을 묘사해 줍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스가랴서에 나오는 시온의 회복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모든 민족을 하나로 모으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그 성취의 예언이 되어졌던 것입니다. 스가랴 8장 14절부터 23절 오늘 말씀은 포로 귀환 세대에게는 성전 재건과 예루살렘 회복의 약속이었지만 신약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 사함과 영원한 생명의 약속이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나 회복하실 때나 결심이 변함이 없으십니다. 회복은 단지 환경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관계와 공동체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회복은 반드시 세상으로 흘러가 열방을 살리는 복음의 사명이 됩니다. 혹시 지금 금식과 같은 눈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진 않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그 금식은 반드시 기쁨으로 변하게 될 것이며 오늘 하루 그 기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 혼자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나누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주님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로 결심하신 분이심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의 근심과 눈물을 기쁨과 소망으로 바꾸셨으니 이제 우리의 삶이 진실과 공의와 사랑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로부터 받은 회복과 기쁨을 세상과 나누는 자로 또한 교회로 세워지게 하시고 열방이 주님께 돌아오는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또한 그 사명을 가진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